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화분에 던져놨던 아가들이 얼굴이 나오기 시작해서 오늘 이렇게 심어졌어요. 잘 안 보이실까봐 땡겨봤습니다. 얼굴이 다 나왔죠? <laughs> 레티지아도 잘라놨어요. 뿌리 좀 나라고. 야곱세니 금. 색깔이 생각보다 빨리 보랏빛이 안 도네요. 그래도 저런 빛깔 참 예쁘지 않아요? 예뻐서. 따뜻한 따사로운 햇살이 예뻐서. 아우, 꽃도 담배 꽃이 저렇게 꽃대가 개화하면 또 보여드릴게요. 어여쁩니다. 빛이 흐리대. 꽃대 막 잘라줬더니 저기서도 자구가 저렇게 나오고요. 애들 다섯 송이가 어찌나 예쁜지. 릴리패드. 아, 이런 건 정지 좀 해야 되겠죠? <laughs> 정말 그대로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정말 부케 같습니다. 꾸냥미인 오랜만에 보여드리죠? 꾸냥미인도 빛깔 곱게 어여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진짜 꾸냥미인 예쁘죠? 그리고 라울, 보톡스 라울이에요. 얘는 정말 얘도 예쁜 것 같아요. 토실토실 아주 어여쁩니다. 어찌나 예쁜지 저 아가는 좀 내가 땡겨보겠습니다. <laughs> 아가들도 아주 토실토실 나오고 있죠? 근사합니다. 레티지아 철화 너무 공중뿌리가 많이 나서 저 옆에 있던 길쭉한 분에 심어져 있던 건데 제가 만든 분에 다시 옮겨줬어요. 공중뿌리 좀 밑으로 좀 깊게 심어줬어요. 깊게. 여기서 잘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멋들어진 수영을 자랑하는 홍옥. 이거는 능금님이 저한테 주신 거죠. 얘는 양노철화. 얘도 좀 널찍한 화분에 있었는데 이제 좀 몸을 비틀으려고 좀 길쭉한 화분에 심어줬습니다. 아메트스티 여전히 아름답죠? 화분도 이쁘고요. <laughs> 우아합니다. 홍옥을 좀 치우느라고 홍옥 때문에 잘 자리를 못 잡아서 옆으로 좀 치웠습니다. 예쁩니다. 왕비 내시금도 오랜만에 보여드리네요. 제가 저 어항에다 넣는 그런 거에다 심어놨었죠? 마디바. 여긴 샵이어서 햇볕이 좀 부족해요. 그래도 어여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전체샷 한번 날려주셔야죠. <laughs> 오늘은 너무 나긋나긋한 목소리로 녹음을 하는 것 같은데요. 12월의 둘째 날입니다. 여러분도 저 여름에 그렇게 무궁화가 많이 피었던 나무예요. 꽃은 하나도 없지만 <laughs> 건강한 12월이 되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